잠깐만. Wait a minute.
하나 기절.
됐어, 내 피도 나왔다. 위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밖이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기야? Nice nice nice.
템 다 우리 거, 템 다 우리 거.
와, 개빡치고. 같은 데 있어. 어, nice!
와, 죽을 뻔했다.
Nice!
머리까지 써. 와.
제다이 die. No die.
제따이 너다.
Protect 서포터.
<laughs> 보로팩터 퍼펙트
Perfect 서포터. Protector. Perfect protect 서포터.
서포터 주안 코리아.
짱코리아.
주안 코리아. 페카도? 페카도 가는 각? 이거 총만 나오면 살 수 있는데 총이 안 나오네 진짜. 카지노 한 번 더 믿어보는 각?
오케이.
오케이.
Perfect protect 서포터. 갑니다. Perfect protect 서포터.
일단 하늘에 오지게 많고,
아우, 징그러. 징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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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
일단 거의 노르망디 상륙작전 공수부대 수준이고.
그 옆에 건물 갈래, 우리?
<laughs> 이미 내렸는데?
거긴 너무 빡세. <laughs> 알았어.
아, 총.
도망가.
뭐야, 권총.
이쪽으로 와. 알았어. 내가 간다.
아, 주안
다시다.
맥. 나 비니 끼고 있어. 2층 AK 끼네 있거든? 2층에 애들 많아.
근데 뭐야?
2층에 있어, 2층.
2층에 하긴. 2층 왼쪽 끝. 떨어졌어. 아닌가? 떨어졌, 아닌가?
오케이.
이거, 여기서 왼쪽.
한 명 죽어있고. 뭐야.
하나 더. 그냥 떨어졌다. 하나 떨어졌다.
오케이.
바로 앞에. Nice.
템 좀.
바사?
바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크. 밑에 발소리.
뭐야 저거. 먹어야 돼.
총 있나?
9mm 없어?
뭐 없냐고?
9mm.
어, 9mm 없어.
오우씨. 내 앞, 내 위에. 내 위에.
위에?
뒤밟아. 뒤밟으면 돼, 그냥.
확인, 확인. 와, 놀래라. 와, 놀래라. 와, 와.
어, 나이스, 나이스. 또 뛰어내렸구나. 이렇게 힘들게 해야 돼?
붕대라도 줄까?
우리 이렇게 힘들게 해야 돼?
붕대, 여기. 9mm 6발. <laughs> 9mm 6발.
너무 가난해.
<laughs>
너무, 너무, 너무 가난해.
아까 AK 쓰던 애 어디 갔지?
맨 위에 있지 않았을까?
아니야, 나 두드려 패다가 딴 데 갔어.
일단 38 내가 가지고 있거든?
어디를 가야 되지? 아, 여기 털면 될라나? 털렸네, 이미. 아파트 쪽에 있다.
여기 AK 있네. 아, 죽었어, 죽었어. 내가 죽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얘였구만. 너무 무서워요. 어? 윈체 맞았어, 나. 살려줘, 살려줘.
<laughs> 어떻게 살려줘?
살려줘.
<laughs> 어떻게 살려줘? 어, 내 앞에 두 명.
Protect 서포터. Protect 서포터. 개피 보이지?
잡을까? 돌격에서?
이거 아파트, 잠깐만. Wait a minute.
하나 기절.
그래. 그래서 내 피를 봐. 내 피를 봐. 넌.
오케이. 마침내 킬 떴거든, 근데?
오케이, 좋습니다.
들어오면 될 것 같아, 일단.
저기 호롱이 형 생각나는 부분.
들어오면 내가 붕대 줄게.
여기 템도 많은 부분.
오케이.
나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밖에 거 먹었어. 사이가 있다, 제 윈체, 아파트 윈체.
오, 뭐야. 어, 놀래라. 아, 아, 놀래라.
쏜다.
아.
잘한데이, 걔 잘한데이. 씨, 개뿐입니다.
아, 뭐 AR이 안 나와. 어, 뒤에 발소리. 구탄 남아?
아니야, 아니야.
아, 있구나.
어, 맞네.
위에 아니고. 아, 들어가야 되나?
<laughs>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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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와, 진짜.
<laughs> 오지게 많아.
와, 진짜 빡친다. 발소리. 빡친다, 여기. 바로 옆에 있었고. 위인 것 같은데? 위에 다 잡았다. 위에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밖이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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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저기야? Nice, nice, nice.
템 다 우리 거, 템 다 우리 거.
와, 개빡치거든, 아까. 쏘던데? 어디 있는 거야? 뒤 위에서 치는 것 같던데. 옥상에서. 아파트 두 명. 위 창문, 여기서 봐봐. 3층 여기서 보면.
잠시만.
우리 빼꼼하고 있어, 두 명이서. <laughs> 그쵸?
템 좀 먹고, 일단.
여기 AK랑 M16. 총알도 많아. 일단 총알은 우리가 확보했거든. AK 들래?
M4 먹었고.
M4?
총알이 없다, M4. 근데 AK 듣게.
내 총알, 아니, 총알 내가 98. AK를 들고. M4 개머리. 여기 개머리.
오케이. 뭐 이렇게 많아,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이거, 아, 밖에도 진짜 되게 많은데, 이거.
쟤네를 잡아야 될 것 같거든, 이제. 라스트로. 안 본다. 본다, 이제. 보고 있다. 오른쪽 아파트.
어디 있어?
오른쪽 아파트 핑 여기 노란 핑.
아, 오케이.
3층. 발코니.
두 명 보여.
두 명 있어. 시에서 잡을까? 샷건 있거든?
오케이. 와, 이걸 피하네? 쏜디가 머리 싹.
그 핑 때문에 그럴 거야. 너무 오래 보는 것처럼 보는. 반응이 빨라. 붙었어? 기다릴까?
나 붙는 중.
뭐야, 지들끼리 싸우는데? 하나 더. 바퀴 하나 있었어.
나 먼저 갈까?
잠깐만. 여기. 김이 여긴데? 바퀴 하나. 여기 투기장 안쪽에 2층에 하나 있었고. 여기 위에가 잘린 건가, 그러면? 시체가 있으면 맞아.
왼쪽 2층.
확인, 확인.
투기장 쪽. 쟤네도 최종 보스인데 느낌이.
에? 개 잘 쏘는데?
뭐?
나 갑바가 없어.
아래 거 있어, 시체.
오케이.
아래 시체, 계단 시체. 짜식. 힘든 과정을 이겨내자. 뭐야 쟤네. 졸라 부럽다.
<laughs>
<laughs> 깨진 갑바 있네.
아, 됐어, 됐어.
거지네.
오케이, 오케이.
뺄까 그냥? 해봐 그냥 얘랑. 하자 하자. 체력도 있는데 뭐.
해봐야지 뭐.
뺄라, 여기서 뒤로 빼서 놔둬.
여기 다 정리가 됐나? 그게 궁금하네.
여기는 정리된 것 같아. 내가 볼 잡은 느낌이야. 그냥.
돌아서 잡으러 갈까?
나 돌았거든.
근데 지금 자기장 오거든?
차도 있어.
잡고 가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차도 있어 일단.
들어가?
들어갔어 앞에. 쟤 보내고. 있다. 오른쪽. 왼쪽 내가 볼게. 오른쪽 땅. 오른쪽. 같은 데 있어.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나이스!
머리 까졌어. 와.
Jesus. 티키타카.
머리 깨질 뻔했다, 브로. 와, 갑바 다 터졌어. 오, 살벌해.
됐어. 우리 이제 시작이야. 빚 다 갚았어, 우리 이제. 빚 다 갚고 이제 우리 이제 청산할 거 다 청산했고, 우리 이제 새 시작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제 집 살림 꾸리면 돼, 이제.
오케이. 이제 새 시작이다. 갑바 남는 거, 있지.
제보 일단 깨졌고.
제보 좀.
어, 뭐야.
그래서 안에까지 들어올라는
그니까. 갑바 남는 거, 봉?
아니었나? 있지 않을까? 이쪽은 일단 있고, 여기.
아, 이거 있구나.
여기도 일갑 있고.
아, 여기 진짜 많이 나왔구나.
뚜루뚜 뚜뚜루뚜 뚜뚜루뚜 뚜루루. 가?
오케이.
자, 이제 시작이야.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피카츄.
걱정 따윈 없어 없어. 내 친구와 함께니까. 피카 피카츄. 101 붕대 20개 소염기 하나 남아.
101 붕대 8개.
106?
소형기 10 110 붕대 8개.
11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5탄 32발. AK 총알 많고 100, 200발.
오케이. 너 AK 총알 많은데. 한 명 몰빵 할까? 이거 M4 full parts 스샘. AK 나 주고.
5탄이 몇 발인데?
121.
그러면은
아니야, M4 써. 어. 나 AK 주고.
일단 파츠 다 뿌리, 총알 더 뿌릴게. 총알 하나 들자. 하나로 가자.
레드 존인 부분.
가자 가자. 대기하고 있으면 노양심이다.
<laughs> 봉상이를 위한 붕대 세트. 지렸다리.
붕대 5개. 방금 에스더가 부른 피카츄송 외국인이 무슨 노래냐고 물어보는데?
피카츄 라이츄 바이리 거북이 The Pokemon Monster Season 1 Music.
외국에도 포켓몬스라나? 포킷 킷몬 이라던.
포켓 몬스터.
울랄랄라. 내가 원하는 건 너도 원하고.
새 살림인데 왜 구급 비난하냐고요? 원래 신혼 처음엔 좀 가난하게 가는 거예요. 살림살이 좀, 돈 좀 덜 쓰고 아껴가지고. 에바다. 이 서클만 잡을래? 쟤네 잡으면 피곤할지 거.
오케이, 돌아서 가.
아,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끼리 도로 올 것 같지 않아? 이놈의 자식들. 트럭 탈 준비하겠네. 저쪽에 있다. 250도에서 지금 간보다 이제 저쪽 도로에 있는 차 타고 도로가로 오겠지.
보여, 보여.
그럼 우린 도로가에 있으면 오네. 도로 차 타고 도로로 올 것 같아.
맞출 수 있을까, 카구팔로?
내려가 있을까? 차 한 대는 이미 갔다. 여기 노란빛.
아, 오케이.
이거 도로에 대기하고 있자.
오케이.
뭐야, 우리 앞에. 왜 일로 와. 들키면 안 될 것 같은데 얘네한테.
뭐야.
지나가게 해주고 외곽에서 애들 뛰어오거든?
저 차 안 탔는데? 차 탔다.
차 안 타고 뛰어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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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240도 탔다.
다 오나. 뛰어온 애도 있었어. 다 타진 않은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뛰어온 애가 제일 빨랐고.
굉장히 전략적인데?
눈에 보이지? 뻔하지. 아, 뻔하지. 뻔하지 우리 버기.
여기 아웃서클. 우리 아웃서클.
잡을 준비 완료.
차 쏜다.
예상대로.
뭐야!
뭐야, 왜 안 피해?
아, 안 피한 게 아니라 못 피했지. 나 바로 터치해야 돼, 봉상.
응?
나 바로 터치해야 돼. 바로 터치해야 돼. 무시하고. 그래, 살아. 터치, 터치, 터치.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킬각이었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뭐냐, 얘네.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았어. 내 왼쪽에 발소리 나서 걔 잡고 오른쪽 보니까 뛰어오고 있더라고. 아니, 차.
잠깐만. 숨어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위에도 있어, 위에도, 위에도.
그게 아니지.
85도 위에.
위에도 있어. 나 이거 시야 때문에 아까 걔네인 것 같아. 이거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힘 역시 안 버리고 일단 in circle에서 얘 잡을까? 잡고 천천히 먹을까 그냥?
오케이.
하나 있었거든?
들어갈 수 있을까 내가?
여기
견제를 해줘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아래로, 아래로. 아니야, 아래 능선 타면 안 보여. 나처럼 아래 능선 쪽으로 오니까 안 보이더라. 지금 튀어나오면 나한테 역각 치고 맞아서 죽.
오케이. 들어왔어.
안 보이거든. 뺀 걸 수도 있어. 좀 맞췄거든. 1분, 이거 30초에는 시체 먹고 빠져야 돼.
오케이.
30초 안에 끝내야 될 것 같아. 각 좀 넓게 많이 잡았거든. 시야 아예 안 보여. 푸시할게.
오케이.
하나인가? 제발 하나길 말해야 되는데 진짜. 있다, 왼쪽. 두 대? 삼갑에 삼뚝인데 두 대야. 오른쪽 아래로 빠졌어. 나이스, 바사.
음.
아, 하나 개꿀 하나요, 구요?
와, 템 부자.
드디어 이제 살림이 좀 나아졌다.
아, 좋아요. 차 있나 거기?
우리 차 있지 않나? 우리 끌고 온 거 있잖아.
우리 차 끈 거 어딨지?
그거는 터질 것 같아.
음.
저 뒤에 있었어.
뒤에 있다고?
뒤쪽쯤에. 뒤쪽 쪽 한번 갔다 와주시.
뒤쪽? 여기 위에?
더 뒤. 아니, 오른쪽. 거기서 오른쪽. 자기 안쪽이야. 자기 안에 있어. 드링크 많아?
여기 있다, 여기. 생각해보니까. 주황핑으로 와.
드링크 몇 개야?
나 443. 풀도핑하고 들어가자.
4, 4, 3? 나 드링크 일단 빵개. 풀도핑 해서 빵개.
오케이.
그리고 in circle 하면은 동선으로 그냥 바로 만날 것 같거든. 총소리 들렸으니까. 살짝 우회해서 가야 될 듯. 자, 대기만 타지 마라. 건너편에 있는 것 같아. 차 세워져 있어.
핑 좀.
그냥 정면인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아예 꺾어서 지금 노란 핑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노란 핑 방향으로.
오케이.
쟤네 위치가 지금 노란 핑이라. 그래서 in circle 해도 쟤네 노란 핑쯤에 있을 거야. 그럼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위험해. 여기 있었던 것 같아. 내가 핑 잘못 찍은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도로 타야 돼, 도로.
너무 오래 걸린대, 이러면.
너무 오래 걸리네, 그러면. Sorry, sorry, sorry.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야 돼, 이거.
생각 너무 많았다. 그냥 가자.
이거 노잼 사겠는데, 이거?
아니, 안 죽어. 안 아파. 다음 원도 안 아파.
아니, 상자 하나 감아야 돼. 지금 감아야 돼. 지금 감아야 돼. 지금 감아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지게 아파, 이거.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안 아파. 진짜 안 아파. 나만 믿어.
<laughs>
진짜 안 아파. 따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끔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없어, 없어. 이거 간 거 같아, 그냥.
인정, 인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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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9명.
주황핑 가는 부분.
주황핑 가는 부분.
오케이.
주황핑 준비된 부분. 내리자마자 드링크 하나하나 뿌려줘. 두 개 하나라든지.
오케이.
No drink. 너무너무
아, 바이얼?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
오케이. 고래 세우면 되겠다, 여기.
아, 개알지 개꿀. 언덕 개꿀.
걸어 다니자, 여기서.
그럴까? 좀 멀어. 조금만 더 갔다 가면 안 될까? 먼저 여기까지.
어디? 근데 차 소리 내면 안 줄 수도 있으니까. 나 걸어갈게, 그러면. 어차피 시간 충분히 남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핑퐁.
예.
어그로 핑퐁.
나 쏜다. 멀리서.
아, 근데 원이 이거 왠지 차를 써야 될 것 같아. 중앙이 텅텅 비은 느낌. 너무너무 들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직선으로 뜀? 나 이제.
Dangerous.
Too dangerous?
이 라인에 있을 텐데 아까 걔네. 가봤으려나 요새?
이까지 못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앞에 능선 좋다.
여기가 좀 위험할 것 같은데, 내가 올라갔는데.
아하! 그리고 명
320도. 여기 주황핑 한 명 있어.
그냥 걔넨가 보다 아까.
3명 있다, 저기.
이쪽으로 와야 되지요.
3카구거든? 셋, 둘, 하나, 넷. 3, 4, 2다. 3, 4, 2. 3, 4. 얘들 앞에 떨어졌고. 이제 뒤 밟히는 느낌.
<laughs> 카우팔 오지게 쏘네. 무시하고 가준 부분.
그냥 요새네.
이제 느낌 싸거든 지금 여기 이쪽 부분.
아, 느낌 싸. 진짜 좀, 여기 좀 싸다. 쎄하다, 여기 지금. 왼쪽으로 크게 돌았거든? 근데 얘는 자를 거야? 이제 말고? 느낌이.
방금 보였어. 342도.
우리가, 거기 달리고 있어. 발 앞에.
그러니까 340도.
발 앞 사운드.
340도 바로 앞에 있어. 나무 있지. 340도 나무 거기 있거든. 붙어있다. 나이스.
뺄게. 에스더 빼고
거기 두 명 더 있어.
나 뺄게. 여기 다 있거든? 나 치료. 못 오기만 해줘. 내 위치 몰라, 이제 얘네.
무더기 하고 있어. 아, 딴 데서 붙었다 여기. 아까 걔네 교회들
아, 그렇네.
싸우거든 쟤네끼리.
라스트 하나. 아닌가?
나이스.
아, 맞네. 라스트 하나.
아, 지렸. <laughs> 이제 지렸다.
되었다. 아, 드디어 왔다. 아, 제지.
아, <laughs> 카구팔 못 쓰겠다.
아.
<laughs> 오지게 안 맞고. 아, 재밌다 근데 카구팔 쓰니까. 봉상!
봉상 드디어 켜낭 성공했음.
아, 현황이었어? 아, 현황 우리 성공한 거야, 이제?
<laughs> 페카도 점령, 페카도 이거 나왔어.
아, 진짜 페카도에서 과정이 좋았다.
<laughs> 과정이 좋아. 스크림도 아니고.
진짜 극한의 상황을 다 지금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로 다 지금 보여줬습니다.
아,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지렸고.
진짜 극한의 상황을 다 겪고 나갔어. 일단 초반에 AK의 기습.
<laughs>
AK의 기습.
개웃기네.
얘가